안녕하세요. Dylan의 입시비책의 제임스입니다. 대입 준비를 하다 보면요, 상당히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아, 우리 아이가 낸 원서가 어떻게 처리되는 걸까 하는 걸 텐데요. 뭐 저도 아무도 물어보시질 않으니까 별다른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 가만히 생각해 보니 사실 부모님들 입장에서야 누구한테 물어보는 건지도 모르겠고 해서 있지, 사실은 굉장히 궁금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Common Application이든 유씨 Application이든 College Application이든 아무튼 대학에서 요구하는 원서를 다 작성하고 난 후에 Submit 버튼을 누르고 나면요, 제출되었다라고 하는 확인 메일이 오게 되고요. 그러면 드디어 여러분들의 원서 제출 작업은 일단은 끝이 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뭐 얼리의 경우에는 십이월 중순이나 말, 레귤러 경우에는 삼월 말 정도나 사월 초가 되면 각 대학들이 발표를 하게 되죠. 원하는 대학에 합격을 한 경우야 기쁘겠지만 합격이 좌절된 경우는 여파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도대체 뭐가 부족해서 불합격이 된 건지 원인을 알아야 어필을 하던 다른 대학에 지원을 하던 할 텐데, 뭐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보다 성적이 모자랐던 것 같던 애도 어, 합격을 하던데, 아무래도 선발 과정에 문제가 있는 듯 싶기는 한데 도대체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조차 알 수가 없어 답답하기만 하죠. 따라서 오늘은 미국 대학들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선발하는지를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각 대학의 입시사정위원회는요, 대학별로 운영 규모나 방식 등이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대학들은 동일한 통합 입시사정위원회를 운영하고 어떤 대학들은 단과대별로 별도의 입시사정위원회를 따로 운영하기도 합니다. 어, 따라서 오늘 말씀드리는 방식은요, 일반적으로 어, 보통 많이 운영되는 방식임을 밝혀드리는 바입니다. 일단 원서들이요, 마감일까지 다 접수가 되면 바로 심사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어, 분류 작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매년 늘어가는 지원자들의 수는 엄청난데요. 뭐 유씨엘에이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매년 십일만 명 가까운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지원자들 수 자체도 많지만 사실 각각 지원자들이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도 많이 있습니다. 대학들이 이러한 서류들을 분류를 하는 데만도 보통 일주일에서 이 주일 이상 걸리게 되죠. 이렇듯 원서가 분류되고 나면 그럼 즉각 심사에 들어가서 어, 입시 원서와 에세이 등을 읽고 바로 합격, 불합격을 판단해낼 것 같지만 또 사실 일반적으로 그렇지도 않습니다.
분류 작업이 끝났음에도 즉각적인 심사에 들어가지 않고 시간을 끌게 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는 요즘 대부분의 대학들이 holistic process로 입시생을 평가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Holistic process라는 것은 입학 지원세, 지원자들의 평가를 성적만이 아닌 추천서나 봉사활동 기록, 인터뷰 등 다른 모든 자료들을 전체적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요. 일단 모든 자료가, 지원 자료가 접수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꺼번에 검토하게 됩니다. 원서 접수할 때 마감일까지 다 내게 돼 있으니까 다 낸 거 아니냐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학교 성적표가 십이 학년 일 학기 성적 등 몇 가지 자료들은요, 학생이 직접 제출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시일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어떤 자료들은 아예 안 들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정작 원서 심사는요, 레귤러의 경우에는 뭐 이월 달이 다 되어서야 시작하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과정에서 지원자들이 많이 몰리는 대학들의 경우에는요, 일 차 스크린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일 차로 성적만으로 먼저 분류하는 방법인데요. 최저 지피, 지피에이와 테스트 성적 등 미리 커트라인을 만들어 놓고요. 이에 성적이 해당되지 않는 지원자들은 에세이나 다른 자료들을 전혀 보지도 않은 채 미리 탈락시켜버리는 방법입니다. 대형 대학들의 경우에는 매년 지원자들의 수가 너무 많아서요. 이들의 지원서를 모두 검토하기에는 인적, 시간적 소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 성적만으로 상당수의 지원자들을 탈락시킨 후 일 차 스크리닝을 통과한 나머지 지원자들의 지원서를 좀 더 세밀히 살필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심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원서 심사에 들어가면요. 일단은 지역별로 나누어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역별로 나누는 이유는요. 각 지역별 담당 심사관이 지원서를 평가할 때 지역별 차이를 최소화하고 좀 더 지원자들의 환경을 잘 이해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각각의 지원서들은 일 차 심사관에게 전달이 되고요. 일 차 심사관은 그 지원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고 평가를 하게 되죠. 평가 방식은 어떤 학교는 단순히 yes나 no로 표시를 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경우에는 뭐 일부터 십까지의 점수로 매기는 rating 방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일 차 심사를 거친 지원서들은요, 이 차 심사관에게 넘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보통 이 이 차 심사관들은 어, 처음 지역별로 분류된 지역에서 해당 지역에 대해서 아주 잘 아는, 그러니까는 해당 지역의 고등학교나 그 기타 지역 특수성에 해박한 지식이나 경험이 있는 그 지역 전문 심사관인 경우가 많습니다.
Yes, No 방식으로 평가하는 대학의 경우에는요, 일 차 심사관의 평가가 끝나고 이 차 심사관으로 넘어간 원서가 일 차 심사관의 평가와 같을 때는요, 그것으로 최종적으로 합격, 불합격 판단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차 심사관의 판단이 일 차 심사관의 판단과 다를 경우에는 입시사정위원회가 삼 차 심사관에게 최종 판단을 하도록 하게 하거나 그 심, 그 지원서의 심사를요, 입시사정위원회로 올려서 최종 판단을 위원회에서 다수결로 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이와는 달리 일에서 십까지 점수를 매기는 rating 방식을 사용하는 대학들의 경우에는요, 일 차 심사관이 점수를 매기고 이 차로 넘기게 되면 이 차 심사관 역시 일 차와는 별개의 개별 점수를 매기게 되어서요, 어, 이렇듯 매겨진 두 개의 점수의 합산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지원서들은 입시사정위원회로 올려서 최종 검토를 한 후에 합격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얼핏 보기에는 뭐 회사나 관청에서 서류 처리하듯이 상당히 기계적으로 처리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 원서 쓰느라고 몇 달 동안 얼마나 정성을 들인 건데, 비록 뭐 오백 자에서 팔백 자 내외의 에세이지만 그래도 내가 살아온 십팔 년 인생을 녹여낸 건데 저렇게 휙 읽고 평가할 수 있을까? 아마 실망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가볍게 읽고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지원서가 일 차와 이 차 심사 간의 의견 불일치로 입시사정위원회까지 올라오는 경우에는요, 투표를 위한 찬반 토론에서 제법 열띤 공방이 벌어지곤 합니다. 지원자에게 좋은 평가를 낸 심사관은요, 그 학생의 장점과 입학의 필요성에 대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주장을 펼치곤 합니다. 투표 역시도 절대로 편하게 무기명으로 처리하지 않고요, 거수나 유기명으로 표시를 하고 만장일치로 결정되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즉 대충 빨리 처리하고, 어, 넘어가려고 하지는 않는다라는 말이죠. 사실 불일치되는 지원서의 경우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치열한 논의를 거친다고 하니까 그렇다 치고요. 일, 이 차 심사에서 의견이 일치된 경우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합격과 불합격이 결정되는지 또한 궁금할 수가 있는데요. 그 답은 이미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제출하신 원서 패키지, 즉 성적표, 테스트 스코어, 뭐 봉사활동, 에세이, 추천서 등등을 통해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심사관은 이미 여러분의 프로필만 봐도요, 대학이 보유한 기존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이 여러분 학교에서 어느 정도의 학생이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고요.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신들 대학에 적합한지 적합하지 않은지를 판단하게 되죠.
지금까지 미국 대학들은 어떻게 합격자를 선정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 원서를 접수하시고 난 후에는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 뭐 따로 특별히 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학과 성적을 유지하시고요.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단, 얼리 지원을 하신 학생들이라면 발표 전까지 한 달 반 조금 넘는 기간 동안 그저 초조하게 발표만 기다리지 마시고요. 레귤러로 지원하는 학교들의 지원서와 에세이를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셔야 할 것입니다. 뭐 합격하면 다 소용없는 쓸데없는 일일 텐데 뭐 발표하고 나서 혹시 떨어지면 그때 준비하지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떨어져도 뭐 얼리 발표 후에 레귤러 마감까지 보통 뭐 보름 내지 이십 일 정도의 기간이 있으니까 그때 하면 되지 하며 그 기간을 절대 확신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불합격하게 되면요, 그 후에 오는 절망감이 여러분들을 굉장히 무력, 무기력하게 만들고요. 온전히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드는데 수일 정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또 연말연시에 혼자 방구석에서 에세이 쓰고 있는 것도 민폐입니다. 가능한 한 서둘러서 준비하시는 현명한 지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